지갑 다 챙겼고 이제 출발만 하면 됩니다 야호 <laughs> 아 맞다 핸드폰 뒤에 그거 붙여야 돼 뽁뽁이 뽁뽁이 이거 필수거든요 여행 갈때 이걸 붙여야 돼 됐다 완성 가자 빨리 가자 늦으면 안돼 <laughs> 늦는 거 너무 무서워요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시인이에요 파이팅 제발 아무 일도 없게 해주세요 이 가방 너무 좋거든요. 여행갈때 맨날 들고 다니는데. 혼자서 여행은 처음인데. 약간 무섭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뭔 싫기도 하고. 그래도 혼자 다니는 버릇을 들여보려고 합니다. 이제 계속 혼자 다닐 거라서. 아, 떨린다뿅하면 바로 공항이었으면 좋겠다.

혹시 담배 같은 것도 사가실래요? 전자담배.. 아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필리핀은 아, 괜찮으시고요 네네. 담배는 두루까지 사가실 수있으니까참고해주세요 네. 일단 우리 체크인하러 가실건데 음. 바면세구역 넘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요 어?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근데 혹시 안에 흐름 하나 데 있어요? 있어요 제가 가요 감사합니다 네. 사람 장 많다 큰 났다 출근을 이용하시어 마트랑으로 수급하시는 4시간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사왔어요 지금 제주항공이 1시간이 밀렸어요 그래서 또 기다리고 있어요 그 저번에 부산 갔을 때올 때도 한 3시간인가 지연됐거든요? 지금은 1시간 지연됐는데 아. 맨날 이래 맨날 티웨이랑 제주항공은 맨날 이런 것 같아요 앞으로는 대한항공은 타야겠어요 빨리 가고 싶은데 네 차에 타라는데 아 아야, 아야. 머리 부딪혔어 헉, 신난다 내가 혼자 필리핀으로 다니 오 여기 완전 좋은 여기가 라메디 리조트 오늘 제가 묵게 될 숙소입니다 지금 방키 받았고 아, 되게 친절하시다 레스토랑. 음. 이백육십. 아이 이게 됐어. 오힘 세다. 땡큐! 팁을 드려야겠네. 아니안해 t 라라라 d 다라라. 라 땡큐. I t h 수 n 은이 o u h o o Papa! b r u t t a a p a papi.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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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해도 되지 않아? 아, 여기 너무 피곤해. 여기 들깨가 엄청 많더라고. 숙소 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다? 침대 다이빙이다. 야호! <laughs> 일단 오늘 이렇게 도착, 도착을 했고요. 어, 벌써 힘들지? 어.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한국인, 한국인 같아. 한국인이 지었다. 는데 진짜 한국인이 지는 것 같다. 컨디셔너, 샴푸, 샤워젤, 칫솔. 이거 그냥 한국 모텔 그 느낌인데. 니가 여기서. 아 배고파. 뭐 없나? 먹을 게 없냐? 집에 풀어볼 건데 집에 틀리면서. w 자라라라따. 자라라라. 아 배고파. 배가 너무 고파 내가 주방 싸고 있는 이 하나, 둘, 셋. 뛰 야! 물이 두 통밖에 없어서 살아나가고 싶은데 너무 깜깜해가지고 무서워. 무서워요. 이제 아끼는 마스크팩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좋아. 그리고 저는 이렇게 눈가 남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마, 이마가 넓어가지고 여기에 붙여요. 아깝잖아 이렇게 이마 <laughs> 이마 피쪽 관리도 이렇게 됐고 응, 이 정도면 됐어 머리는 풀 거고 풀고 좀더 빼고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어. 온부 자체가 아주 그냥, 아, 되게 하 해. 되게 해. 수영아, 멋있다. 내가 보기에는 근데 앞으로 저가 진짜 시간이 없어서 뭘뭐 많이 못 알아보고 그런 것도 많고, 여행이 되게 무슨 무서워했던 것도 많이 있었거든요. 어떻해나 가서 죽으면 어떻게 그면서 너무 뉴스 같은 그런 사건 사꾼 사고 나는 그런 거 꼬꼬무도 많이 보고 그런 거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사람이 좀 무서워. 그게 많아 가지고. 앞으로는 좀 알아보고 나 혼자 가 다녀보고 하면은 잘될것 같아요. 오히려 내가 더 잘할 수도. 오히려 좋을 수도. 진짜로. 진짜, 아니, 진짜로. 방수 케이스 내일 아침에 꼭 해야 된다, 지우야. 기억해? 기억해. 이걸 이렇게 하면, 이걸 대체 어디다가 거는 거지, 고리를? 고리. 고이. 고리를 거는 데가. 아, 이게 핸들이거든요? 이걸 핸들 어디다 걸어? 고리를 거는 데가 있어야 될거 아니야? 어, 여깄다. 걸어놔야겠다. 미리, 미리미리 해두기. 아주 좋은 습관이지요전 뭐든지 이렇게 미리 준비해놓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미리 준비하고 늦어요. 미친 한심 새끼야. 한심한 새끼야. 아튼고 잠을 좀 자볼까요? 졸린데? <laughs> 좀 자야겠다. 아... 이제 압박스타킹까지 하고. 저희 잠에 들면 될것 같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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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다! 아, 난 혼자 여행하면 힘들 줄 알았거든. 뭔가 카메라와 함께 하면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나만 얘기할 수 있잖아. 나는 말안 들어도 되니까. 그래서 편한 건가? 아무래도 제가 남이랑 같이 있는 거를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게 좋아했던 건지? 아니면 혼자 있는 법을 몰랐던 건지? 이젠 좀 헷갈려요. 사람을 좋아하는 건 맞는데 이제 사람이랑 오래 있으면 기가 빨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진짜 아니랬는데 뭐지? 이제 오래 있으면 힘들어요. 나 혼자 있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제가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들이 다 이제 제 나이였거든요. 저는 한 24살 때제 나이 오빠를 만났으니까 두살 차이 나는. 얼마나 내가 어려 보였을까? 그리고 맨날 같이 있고 싶어하고 맨날 붙어 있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지겨웠을까? 이제야 이해가 되네요. 이제야. 이제 와서 다보같이 후회를 하고 전부 탓이야. 시아 그래, 여태 혼자 있으면 내가 뭔 지랄을 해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잖아. 스테 g p 위티피로 문제나 봐야겠다. 야 벌레가 있잖아? 이씨. 미친 아니 뭐 리모컨이 왜 한국말이야 이건? 어? 왜 한국계 아니 왜 한국 저게 나오지? 아 나도 루마니아 가보고 싶다. 먹어서 오플레다지않장밥 잡채. 하모 밥이다. 한 시간 정도 나왔는데빵 들고 왔대요. 빵 개맛있다. 음. 그거 같아 부... 나 근데 수가 어디 있지? 헬로우 안녕하세요. <laughs> 음, 모닝수영 짧게 조지겠습니다. 뭐야, 근데 조금 조그맣다. 아, 약간 옛날 사우나 할 시장? 그래도 좋다. 운동 좀 해볼까? 야호! 수영 강습 받으러 이제 나가야 되는데 팁을 여기 두고 갈게요. 이렇게 올려두면은 가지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빠가 알려줬어요. 너무 좋다. 네가 있어 좋다. 예쁠 것 같아. 주식이 막 다들 올랐다 내렸다 시끄럽네요 엄청. 주식을 접었습니다. 물론 국내 주식만 접었습니다. 여러분도 주식 하시나요? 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는 게 아마 더 돈이 많이 들어올걸요? 네. <laughs> 혼자 있으니까 말이 좀 없어진다. 뭐 맨날 혼자 있긴 했지만. 아, 이쁘다. 이거 챙겨가래요. 여기 수영장 있거든요? 여기는 근데 못갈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집, 앞, 그, 숙소 앞에 있는 것만 가야 될것 같아요. 일단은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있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귀여워. 녕하세도 안녕하세요. 안녕 강아지들은 피부병이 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만지면안 된대요. 고양이나 강아지나 다 피부병이 할수 있어요. 같이, 같이. 아, 네. 들깨가 진짜 많습니다. 이제 또 바다로 이동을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뚝뚝을 타고 이동하는 게 너무 너무 좋습니다. 한국에도 있으면 좋겠어요. 뭔가 밖에 보고 있으면 되게 시원하고 힐링 되는 느낌. 혼자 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혼자 온 이유는 그냥 이제 솔직히 말하면 사람에 좀 지치기도 했고 어 혼자서도 뭔가 잘할수 있다는 걸내 스스로 알려주고 싶었어요. 제가 너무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사람이랑 뭔가 다 같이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이 있었거든요. 좀 해외에 나가거나 뭐 지역을 이동하거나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굉장히 커요. 왠지 모르겠는데 제가 청주에서 일하다가 서울로 이사를 혼자 올 때도 한 2년 동안 고민을 하고 왔었어요 막상 그 상황에 놓여지면 잘 알아보고 잘 하긴 하는데 그.. 마음 먹는 거랑 뭔가 내가 잘 못하면 어떡하지? 그 실수하면 어떡하지? 내가 만약에 뭔 사건이 일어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 쓸데없는 걱정이 너무 많아서 하지만 걱정을 하면서도 실행을 바로바로 바로 하는 편이라 그게 약간 문제? 가좀 생기는 요인인 것 같아요 걱정을 하면 좀 신중해야 되는데 신중하지 않고 걱정하는 대로 그냥 되는 것 같아요 신중하지 않고 행동을 해서 솔직히 걱정해봤자 걱정하면 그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걱정하는 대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걱정하지 말고 그냥 일이 잘못되더라도 잘못되면 바로 잡으면 되니까 <laughs> 약간 그게 제 인생이고 제 성격이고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살고 싶어요 앞으로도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 내쪽 <laughs> 분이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 이런 푸른 바다도 처음이었고, 이런 복장도 처음이었고, 따아머리도 처음이었고, 필리핀 사람도 처음이었고, 모든 게다 처음이었는데, 그냥 재밌었어요. 그래도 뭔가 굉장히 잘 맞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과 가족들과 함께 오면 더 재밌겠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보니까 다들 가족끼리 왔고, 연인끼리 왔고, 근데 혼자 온건 저밖에 없어가지고. 살짝 쓸쓸하긴 했어요, 살짝. 솔직히. 저는 가스통을 차고 들어가는데, 그게 15분에서 20분밖에 못 버틴데요. 가는 내내 진짜 창밖만 바라본 것 같아요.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핀에서는집옆에 건물 같은 공간 하나씩에다가꼭가게하나씩을 한대요 큰 대형 마트에서물건을떼다가 조금씩 더붙여가지고 그게 판매를 하는 그런 소형 마켓 같은 이들는편지다가나씩있다고있더라다고요는편지에다고는거 그러니까 같아요 서로 하나씩만 있어야되는데 <laughs> 너도 나도 장사하겠다고오다 <laughs> 이번에는 별링, 네, 나폴링, 네, 나폴링 네, 스노우플링이좀 뭐가 이상한데? 아, 맞아, 맞아. 네, 블 어, 가게 쳐다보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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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โอเค่ะ <Ooh. S 2> キム・ジーウ。 2,000... <목소리> 2,000... 어, 뭐? 2,000년생이야? 2,000? 친구였어! good day boyfriend good. give me a <coughs>